오늘은 택배깡. 음. 원터치 텐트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고요? 아, 제가 이제는 캠핑 고수가 되었기 때문에 캠핑용품 환영. <laughs> 언제부터 고수였냐고요? 어제. 어제부터 이제 슬슬 캠핑 커뮤니티에서 제가 이제 댓글로 정보 같은 거 이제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. 옛날 이제 그 일본 여행 간 적 없는데 일본 여행 카페에서 제가 또 활동을 또 왕성하게 했었기 때문에 일본 여행 근데 가보긴 했어. 옛날에 중학교 때 수학여행을 일본으로 갔거든요. 홋카이도로. 그래가지고 뭐 네덜란드 상인들이 내려왔던 뭐 항구 이런 데로 갔는데, 근데 수학여행이 그런 게 아니고 동계 수학여행 이래가지고 신청한 애들만 갔어요. 내 기억상으로는 한 삼십만 원인가? 삼십만 원인가 주고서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동안 친구들이랑 같이 신청해서 간 건데, 그때 이제 그 가는 배 안에서 밤에 배 안에 완전 막 수용소처럼 잤거든. 존나 막 테트리스 하는 것처럼 애들끼리 막 가로로 눕고 세로로 눕고 이래가지고 엄청 좁게 해서 잤는데, 그 안에서 친구들이랑 밤에 몰래 그 라면을 먹어야 된다. 그때 첫 해외여행이라 엄마 아빠는 해외여행을 가보신 적이 없어. 해외를 가면 한국 식사, 라면 같은 게 그립다는 얘기를 듣고 컵라면을 챙겨줬어요, 엄마가. 삼 박 사 일 가는데 <laughs> 홋카이도 심지어 도착하잖아? 간판이 한국어야. 리얼로. 그리고 그 파는 양반들도 다 한국어에 기념품! 기념품! 막 이러면서 <laughs> 약간 패키지로 갔다 왔더니 그러더라고. 근데 아무튼 가는 그 배 안에서 어 제 친구 이제 영재랑 그때 당시 이제 기옥이라는 친구도 있고 막 그랬어. 걔네들이랑 이제 컵라면 하나씩 들고 이렇게 쫄쫄쫄 나가다가 그 선반 있죠, 이렇게 어 위로 이렇게 니은자로 돼 있는 선반 구석에 모서리에 이렇게 딱 제가 머리를 박아가지고 소리 내면 안 되니까 음소거로 소음기 끼고 소리 질렀지. 아! 그 다음에 그제 컵라면 들고 가서 뜨거운 물을 받고 있는데 신라면이었거든 그때. 근데 그 잉크가 묻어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 뭐야, 너무 뜨거운 물을 했나? 야, 일본 가는 배는 물도 더 뜨겁나? 이러면서 온천이니까. 그래서 딱 했는데 알고 봤더니 내 피였어. 피가 여기 이렇게 내 손바닥에 이만큼 있어가지고 아까 전에 부딪힌 데를 만져서 이렇게 하니까 여기 피가 뚝뚝 떨어져. 됐다 하고서 바로 담임선생님 깨우고, 그때 당시 담임선생님이 그 저 발바닥 때리던 체육 선생님이었거든요. 깨워가지고 우리가 어 왜냐면 이제 죽을 것 같으니까. 그냥 사실 지금 생각하면 그냥 움푹 찍혀가지고 피 조금 난 거거든. 어렸을 때는 됐다 하고서 담임선생님 막 깨워가지고 선생님들도 깜짝 놀라. 이거 피는 많이 났거든 그때. 저 그 일본 그때 간 그 사진 같은 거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사진 보면은 여기 이만한 거즈 같은 거 이렇게 붙이고 삼 일 내내 머리를 못 감는 거지. 이제 여기가 이제 쓱 나면 안 되니까. 그러고 삼 박 사 일 동안 애들 다 온천 들어가는데 나 온천 못 들어가고 괜히 옷만 벗어 온천 들어가서 노는 거 구경하고 어, 그랬었지. 어. 첫 해외여행이자 첫 일본 여행. 아무튼 그래가지고 스물한 살 때 이제 군대 가가지고 여행이 너무 가고 싶잖아. 여행을 가려고 이제 네이버에 내일동이라고 있어요. 네이버 일본 동아리인가? 거기를 가입을 했지. 가입을 해가지고 막 검색을 해서 일본 여행 뭘 하면 좋나. 도쿄에 가면 그 도쿄타워 밑에 타워동이라고 있대. 그래가지고 튀김을 이렇게 타워, 도쿄타워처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, 그리고 막 피치항공, 그러고 도쿄 말고 교토로 가면은 거기에 이제 사슴공원 같은 거 있어가지고 막 꽃사슴들 막 지나다니면은 거기서 막 사슴들이 먹는 음식들이 따로 있어. 어, 걔네들이 또 더 즐기는 거 해가지고 막 엄청나게 알아보고, 그리고 이제 여행 후기 같은 거를 많이 봐. 여행 후기를 많이 보면 내가 갔다 온 것 같아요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난 엄청 가고 싶은데 군대에 갇혀 있어서 못 가고, 내가 막 그거를 이제 블로그 형식으로 이제 카페에다가도 비행기 타는 거, 도착하는 거, 내리는 거, 하나타 공항? 거기서 내려가지고 전철 타고 들어오는 거 막 이런 거 이제 막 이모티콘, 라인 이모티콘들이 있어. 막 에? 너무 비싸서 놀랐어요 하면서 막, 하지만 비자 카드를 쓰면 되지롱 막 이러면서 막 어 막 이런 그 이모티콘 써서 이렇게 카페 특유의 그 향기가 나는 그런 글들이 있거든. 여행 후기를 많이 보다 보면은 내가 갔다 온 것 같아. 그러다 보니까 질문 게시판이 개꿀 게시판이에요. 왠 줄 아세요? 지금 저 캠핑 관련 카페들도 많이 보고 하는데 질문 게시판이 보통 초보들이 질문을 많이 하니까, 여행 한 번도 안 가보거나 이런 분들이 많이 질문을 하니까 나도 모르는 것들이 많이 질문이 올라와. 그래서 질문 게시판만 일 페이지부터 오십 페이지까지만 다 보면은 그 분야에 대해서 엔간한 거 다 알게 돼. 일본 여행에 대한 거가 됐건 캠핑에 대한 거가 됐건 통달하게 되는 거지. 그래가지고 그때 일본 여행 후기 같은 거 많이 보고 그 카페에서 내가 이제 일본 여행을 진짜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. 그리고 너무 가고 싶고 여행이. 그때 이제 이 시국도 없었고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제일 만만한 게 일본이야. 솔직히 말해서 비행기 값도 얼마 안 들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이제 저가 항공도 있고 중국은 가기 싫고, 아 솔직히 제 개인적인 그 저기일 수도 있지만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일본인들은 영어로 하면 대충 알아들어. 어, 중국은 중국어를 몰라버리면은 아예 소통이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많다 그래가지고 일본이나 대만을 제일 많이 가지 보통. 그리고 이제 돈 있는 친구들이 이제 싱가폴 어 이런 거 가는데 이제 뭐 스물한 살 그 군인 때 뭐 돈이 어디 뭐가 있겠습니까? 한 달에 팔만 원밖에 못 받는데. 그래가지고 이제 일본으로 알아봐가지고 어 이제 하다가 보니까 질문 게시판에 내가 아는 내용들이 슬슬 나오기 시작해. 난 가보진 않았지만 예를 들면 도쿄에 가면 어떤 어떤 게 맛있나요? 도쿄타워 앞에서 뭐 오른쪽으로 두 번째 블럭까지 가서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어 뭐 있는 규카츠집이 간판이 없고 앞, 앞에 입간판만 있는데 거기가 리얼탱 맛있다. 뭐 약간 요런 거. 거기가 와사비 좀 더 긁어준다. 약간 요런 꿀팁들을 제가 좀 많이 알고 있었거든요. 질문 게시판에 그런 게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어머나, 내가 답변을 해줘야겠다. 나 아는 거니까. 난 가보진 않았지만 여행 후기는 그 누구보다 많이 봤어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답변을 써주기 시작했지. 하니까 아우 오킹님 너무 감사해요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어 꼭 가볼게요 하고서 일주일이 지나면 카페 알림 글이 떠. 알림을 들어가 보면 오킹님 말대로 여행을 다녀왔더니 너무 재밌게 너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왔어요. 근데 너무 뿌듯한 거야. 마음이 따뜻해지고 있잖아. 이게 인터넷의 순기능이구나라는 거를 내가 깨닫게 된 거지. 그래서 내가 이제 그때부터 답변을 많이 하기 시작해요. 질문 게시판에 올라오는 글 하나하나 다 답변 달았거든. 모르는 거여도 아 그거는 이럴 것 같은데 오다이바 어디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알아보고 연락드릴게 하면 내가 일본에서 사는 한국인인 줄 알게 된 거지. 그러다 보니까 그 카페에서도 약간 그때 당시에 제 위상이 좀 올라가서 제가 그 운영자 바로 밑에 어사라고 있습니다. 그 카페 등급이 지금은 좀 바뀌었던데 스텝까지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<laughs> 답변 막 해주고, 어, 일본 여행을 한 번도 안 가봤지만 <laughs> 아니 사기는 아니지. 갔다 왔다고 안 하고 그게 좋다더라. 대신에 괄호가 쳐져 있어. 내가 카페 여행 후기를 많이 보니 좋던데요? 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그런가? 하고서 갔다 온 사람들은 자기가 갔다 온 것만 얘기해. 아, 제가 갔다 오니까 그게 좋던데요? 안 갔다 온 사람은요, 마음이 열려있는 거지. 모든 정보를 수용하고. 그래서 저는 여행을 비록 못 갔으나 여행을 가려고 했던 많은 사람들을 이끌었지 내가. 어, 전지적 작가 시점이 돼서 딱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오사카에서 도쿄로 가는 기차가 있거든요. 기차가 이제 무슨 패스 무슨 패스가 있는데 요 시기 때는 이 패스를 사야 싸다.
백리형 이브이씨 삼십만원 사기당해서 슬프다리.
약간 요런 거 막. <laughs> 지금 기차 얘기도 일본 안 갔다고 얘기하는 거냐고요? 일본을 안 가봤다니까요. 홋카이도 말고는. 오사카랑 도쿄는 본 적도 없어. 배 타고 홋카이도 내려가지고 거기만 이렇게 보고 왔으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예를 들면은 서울 사람들이 야 우리 한번 부산 한번 놀러 갔다 올래? 야 부산이 그렇게 교통이 그렇게 안 좋고 좌회전 우회전 뭐 뭐 막 그런 거 막 없이 막 하고 그런다는데 한번 부산 한번 가볼까? 그래서 부산역에 도착해서 부산역 안에 있는 떡볶이 하나 먹고 서울로 간 거랑 똑같아. 그러고 부산 여행 카페에다가 부산 가시면은 고개 맛있고 국수 뭐 드시고 물떡 드시고 약간 이러면서 이제 한 거랑 비슷하지. 어.
답글 단 분들 중에 안 갔다 오고 좋았다고 한 사람 있지 않을까? 크크.
그런가? 그럴 수도 있겠다, 야. 나도 안 갔는데 갔다 그랬으니까 그분들도 안 갔는데 갔다 왔다고 했을 수도 있겠다, 야. 어.